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목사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아멘.
아멘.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저희의 부족한 부분들, 저희에게 또 예배하고자 하는 많은 은혜들을 또한 주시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 길을 하나하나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성탄을 맞이하여서 주님 앞에서 저희의 부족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비추어 주시었고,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저희들 각자의 믿음의 삶을 통해서 열매 맺는 신앙으로 더욱더 성숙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얼마 전부터 예고드렸지만 이제 오늘은 어, 이 성, 어, 설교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신앙 고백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도 시간으로 들어가는데, 기도하면서 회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기도를 하는 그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설교 제목은 열매 맺는 신앙입니다. 어, 어떤 분이 어, 수선하신 분한테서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가방을 좀 수선해 달라고 여자분이 가지고 오셨어요. 가지고 오셨는데 보니까 어, 가짜더래요. 남편이 외국 가서 외국 다녀오면서 선물로 사온 건데 이제 명품인 줄 알고 이 여자분은 어, 그게 흠이 있으니까 수선을 하러 왔는데 실은 가짜더라는 거예요. 근데 차마 그 이야기를 하지 못하겠더래요. 그래가지고 아무 말 않고 수선은 해줬지만 그냥 겉보기에는 너무 진짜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면은 자칫하면 속을 수는 있지만, 그래서 전문가들이 봤을 때 가짜하고 진짜는 구별할 수 있어요. 우리들은 잘 모르죠. 그런데 어, 생명이 있는 것하고 없는 것하고는 이 가짜 진짜를 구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쉽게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명이 없다면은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박제된 독수리도 그러잖아요. 눈을 보면 부리부리 해가지고 금방 나를 쪼을 것 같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꼼짝하지 않잖아요. 좋아도 그렇잖아요. 길 가다가 예뻐가지고 사가지고 오지만 그대로 있는 거예요. 지지도 않고 향기도 없고 그대로 있죠. 변화, 변하지가 않죠. 왜냐하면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겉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그 상태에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가 자란다, 변화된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것이죠. 변화가 되면 반드시 자라게끔 되어 있어요. 변화가 되었다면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인가 가짜 믿음인가 아니면 가짜인 척 하고 진짜인 척하는 그런 가짜 믿음인가? 어, 우리가 스스로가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자라나고 있는가? 나한테 있어서 어떠한 말하자면 생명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가? 어, 나한테 열매가 있는가? 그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가? 그걸 보면은 내 신앙이 진짜 신앙인지 가짜 신앙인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자신은요, 스스로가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내가 정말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은 내가 어, 남한테는 진짜인 척하지만 내 내면으로는 가짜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는 건 아닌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 안에 있는 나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인해서 내가 반드시 거듭난 생명으로 인해서 자라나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거듭나게 되었어요. 거듭나게 되었다면 거듭났다면 반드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변화되고 자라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오늘 히브리서 육 장 일 절과 이 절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자라나는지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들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완전하다고 그랬는데 완전하, 여기서 완전하다는 말은요, 아주 흠 없이 결점 하나 잡을 것 없이 완벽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우리가 이르러야 할 목표 지점까지 도달하는, 도달하는 것을 여기서는 완전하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 신앙에 대해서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초보 신앙이란 뭐냐면 어, 세례나 안수나 죽은 자의 부활이나 심판에 관해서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 초보 신앙은 그런 것은 알고 있지만 이제 너희들이 초보 신앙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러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자꾸 서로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온전하게 드러내는 그러한 신앙으로 이제는 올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생명, 그 삶으로 우리들이 변화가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초보 신앙은 그리스도의 도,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라고 그랬는데 이건 어린아이 같은 신앙은 이제 버려라. 자꾸 세례를, 세례를 어떻게 했냐, 이랬냐 저랬냐 하면서 교리는 이렇다, 거기 어, 지옥이 있고 천국이 있고 또 심판은 이렇고 거기에 가장 기본적인 것에 머무르지 말고 너희들은 더 깊게 나가야 된다.
에, 지금 이 말씀은요, 유대인들이 이제 자신들이 그 율법을 고수하고 거기에 대해서 옳다고 생각하면서 그 율법을 잘 지킨다고 생각하면서 자기는 신앙생활을 완전하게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은 신앙생활이 그리스도의 도의 그 초보에 지금 머물러 있는 것이란다. 그래서 너희들 더 깊이 나가라고 지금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또 이렇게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 머물 것이 아니라 더 깊이 나아가는 지금 신앙으로 우리가 말하자면 더 깊어지기 위해서 여기서 교훈을 얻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잡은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너 자, 어, 자신이 사람을 죽이지 않았으면 살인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러한, 그것은 율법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네가 형제를 비방하고 형제를 미워했다면 이미 살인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었다면 이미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너는 이미 마음으로 간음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손으로 살인하지 않았다고 해서 살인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미워하면 이미 그를 살인한 거나 다름없다. 네가 다른 말하자면 다른 여자와 동침을 하지 않았어도 네가 그 여자를 향해서 음욕을 품었다면 너는 이미 간음한 거나 다름없다. 훨씬 더 높은 신앙을, 더 높은 어, 지고의 경지를 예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 율법의 초보에 이르지 말고 훨씬 더 높은 율법의 본질로, 본질로 들어가라. 말씀의 핵심에 이르기를 원한다. 그렇게 지금 사도 바울은 말하자면 편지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아니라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저와 여러분은 이미 믿는 사람들이에요. 믿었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거에 지금, 지금 이 본문에서 말씀한 대로 어, 거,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온전하게 지금 드러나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자신 있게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린아이 신앙과 신앙적으로 성숙한 그 중간에 그 갈림길에 지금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초보 신앙과 성숙한 신앙의 그 중간 기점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본문은 그래요. 너희들이 성숙한 길로 들어가지 않고 미숙한 그 믿음의 초보에 초보만은 붙들면서 초보만 붙들고 있으면서 아, 이만하면 됐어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를 좋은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어, 스스로 자신에게 속으면서 머물러 있다면 너희들은 깨어나야 된다. 너희들 그러다가는 평생 자기 자신이 신앙생활 잘한 줄 알고 있다. 그냥 기본적인 그 도덕적인 것을 지키는 정도, 세상 속에서 절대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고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면서 그냥 가장 기본적인 세상 사람들이 법을 어기지 않고 사는 그 정도를 지키고 살면서도 좋은 신앙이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한 자니라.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이미 살인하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초보가 뭐냐? 본문에서 그래요. 죽은 행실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받은 신앙을 지키고 세례받고 안수받고 부활이나 심판을 알고 있는 것. 이것 보고 초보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세례를 받고 난 후에 안수를 해줬어요. 그때 그러한 안수를 지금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은 행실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받은 신앙을 지키고 또한 세례를 받고 또한 주, 말하자면 부활과 심판에 대해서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렇지만 이 기초에 머무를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죽은 행실을 회개한다는 것이 뭐냐? 이방인들로 보자면은요, 우상숭배했던 것이 바로 죽은 행실인 것입니다. 유대인들로 보자면은요, 율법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또한 율법에 대해 완고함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 죽은 행실이에요. 지금 그걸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요, 회개 없이는 올바른 신앙으로 나아갈 수 없고, 올바른 신앙이란 반드시 회개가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좀 말하자면 죽은 행실이란 게 도대체 뭐냐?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죽은 행실이란 도대체 뭘까? 우리는 어, 이방인들처럼 우상숭배하는 것도 아니고 유대, 유대주의자들처럼 율법주의로 강하게 그 율법을 고수해야 된다 완고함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닌데, 우리는 죽은 행실이 뭘까? 우리는 사실 내 자신에 대해서 죽은 행실이 뭘까 하고 생각을 하면은요, 언뜻 떠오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먼저 정말 우리 피부로 와닿는 그걸 우리가 고백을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방언 기도를 하면서, 방언 기도가 지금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방언 기도를 하면서 습관적으로 하게 된다면 그게 죽은 행실이나 똑같은 거예요. 예, 그냥 자동으로 입에서 흘러나오잖아요. 많이 하다 보면. 그런데 뭐 기도 그러면서 몇 시간 했다는 거 죽은 행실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나 아니면 본인이 기도하면서나 어떠한 느낌, 느낌에 취해서 그 뭔가 느낌을 내가 받게 된다면은, 아, 내가 지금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은혜를 주셨구나 하고 스스로가 이렇게 말하자면 어, 거기에 대해서 기뻐하면서 어, 누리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위로 받, 받으려고 하고 스스로가 만족하는 것, 자족하려고 하는 것, 그것 또한 죽은 행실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어디로서부터 온 줄을 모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제가 자꾸 이 말, 이야기를 반복하는 것은 우리가 과거에 그러한 것들을 좀 사모하고 어, 우리가 많이 해왔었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쉽게 끊지 못하고 아, 좀 아쉬움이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면서도 아무 느낌이 없으면은 오늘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받으셨나? 아, 정말 은혜를 내가 못 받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데로부터 완전히 우리가 떠나자는 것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어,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온전히 들어오게 된다면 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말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들어오게 되면은 비진리로부터 우리가 자유케 된다는 뜻이에요. 다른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그대로 살아가고자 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분별을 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면 어둠의 세상, 어둠의 세력들이 주는 것에 대해서 절대 우리가 탐닉을 한다거나 거기에 대한 호시, 호기심을 갖는다거나 거기에 대한 어떤 미련을 갖는다거나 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기도를 드리게 된다면 헛된 것에 절대 우리가 미혹된다거나 거기에 대해서 아련한 그 아쉬움, 어, 그러한 것으로부터 완전히 자유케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 우리가 지금 얼마 전부터 계속 영적으로 금식하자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그러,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한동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영적인 것은요, 어, 사실 세상 속에서는 내가 누구한테 돈을 빌렸다 하면 아, 빌린 돈 갚으면 딱 모든 것은 정리가 되는 거예요. 집에 어디가 고장이 났잖아요. 고장이 났다. 만약에 수도가 요즘 너무 추워가지고 얼었다. 그러면은 그 녹이면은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것은 우리의 삶 모든 것에 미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 영혼 가운데도 있고 우리 가족에게도 가족에게까지 다 현재 지금 미쳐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를 또 가족, 가정 안에서 또 문제를 붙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이거 깨어가지고 스스로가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에요. 항상 각성해가지고 나는 언제든지 저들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가 있다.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공격을 하고 강하게 공격이 들어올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된다면은 오, 이제 됐다가 아니라 악한 영들이 공격이 더 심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빛으로, 빛을 발하면 발할수록 우리들에게 공격이 더 강하게 들어올 것이에요. 우리가 빛을 발하지 않고 세상과 불신자들과 똑같이 산다면은 우리는 전혀 구별되지 않기 때문에, 어둠의 세상 속에서 구별되지 않기 때문에 악한 영들은 우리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굳이 우리 공격하는데 힘을 들일 필요가 없어요. 가만 놔둬도 어, 파멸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가 온전하게 빛을 발하게 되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만 살아가게 된다면 그들이 더 심하게 더 강하게 반발을 하면서 공격을 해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대비를 해야 돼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영적 전쟁을 해야 돼요. 영적 전쟁 안 한다면 그 사람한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어둠의 편이기 때문에 악한 영들이 공격을 하지 않는 것이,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의 이 모든 것들을 바꾸자는 것이에요. 삶의 이 틀을 좀 바꾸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각성하고 바뀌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하나님께 먼저 의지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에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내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함께 읽으시죠. 나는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바울이 얼마나 심었겠습니까? 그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우리 정말 바울처럼 살기를 원하지만은 진짜 막상 살려고 하면은 참 힘들 것 같잖아요. 근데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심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영적으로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더 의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점 더 깊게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어, 그런데 한국 크리스천들이 어떠냐? 하루에 성경을 얼마를 보고 있냐면 이십 분을 본대요. 아니, 열심히 보는 분이 이십 분을 본답니다. 그리고 기도는, 기도는 대개 오 분 정도 한대요. 오 분. 어, 이제 한 시간 이상 하시는 분들은 굉장한 분이시죠. 그렇게 기도를 안 해요. 어, 성경 보는 시간도 짧고요. 어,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신앙이 자라겠냐는 것입니다. 어, 하루에 이십 분 성경 보고 이십사 시간 중에서 이십 분 성경 보고 기도 오 분 하고 나머지는 다 세상을 향해서 이게 문이 열려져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 생활하다 보면 바빠서 기도하기가 힘들다고 그러고, 아우, 시간을, 성경을 읽고는 싶은데 읽고는 싶지만 시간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가 정직하게 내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시간이 사실은 됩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다가 우선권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루에 유튜브 보는 것만도 얼마나 봅니까? 어, 그러잖아요. 어, 잠깐만 봐야지. 어, 오 분, 십 분 잠깐 보고 딱 끊어야지 하는데 이게 유튜브가 마약 같은 거잖아요. 쭉 이렇게 이어서 보게 되잖아요. 저도 어, 탈북한 분들 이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유튜브에 채널이 있더라고요. 그걸 딱 보니까 어, 이게 마약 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분이 다 저기 베트남까지 가갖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지? 아, 궁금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어머, 거기, 거기서 감옥에 갇혔다 했는데 나왔나? <laughs> 안 봐야겠더라. 처음부터 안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유튜브를 본다거나 아니면은 카톡, 카톡으로 주고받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시간이 금방 지나가잖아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물건 사기는 어려우니까 그냥 컴퓨터로 인터넷으로 이거 산다면서 나갔다 온 시간보다 더 많이 컴퓨터를 붙잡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시간을 하루 매일매일 다 합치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시간을 다 빼면 얼마나 성경을 우리가 많이 읽고 기도의 자리에 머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영적으로 대청소를 하자는 것입니다. 다 버리는 거예요.
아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쇼핑 안 할 수가 없어. 인터넷으로 사야지. 저도 그래서 인터넷으로 이거 물건 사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여기저기 비교해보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 집에서 쓸 것은 딱 컴퓨터에다 딱 저장해서 쌀은 어디 거, <laughs> 쌀은 어디 어디 제품, 또 뭐, 무엇은 어디 거 이렇게 다, 콩은 검정콩은 어디 거 <laughs> 이렇게 딱 해놓고 주문하려면 그것만 보고 딱 하고 바로 끄는 식으로. 근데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 이번에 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좋지 않아요? 좋았죠 이번에? 유튜브 안 보고 인터넷 안 보니까 얼마나 좋아요. 머릿속이 얼마나 깨끗해요. 그렇죠. 시간이 훨씬 여유가 있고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니까 평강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고 얼마나 마음이 편안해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이 생활을 하자는 거죠. 이 삶을 살자는 것이에요. 어, 그리고 어, 삶을 단순화하고요. 그러면 순도 높은 신앙생활을 우리가 반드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이, 우리 내부에서는 우리 내 자신과는 그러한 생활을 하면서 순도 높은 신앙을 생활을 하고 또 외부와는 관계에 있어서 좀 손해를 보고 살자는 것이죠. 이, 어떠한 계약을 하더라도 내가 조금 손해 보는 거예요. 손해 보는 삶을 살고 또한 너무 안전한 삶보다는 고난을 택하는 길을 가고 넓고 편안한 길보다는 좁은 길을 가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을 부지런히 쉽게 땀 흘리지 않고 확 일확천금 튀겨보려는 생각보다는 손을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땀 흘리면서 열심히 바쁘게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가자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한 삶을 산다면 우리의 삶에는 반드시 영적인 보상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아버지 영광에 싸여 자기 천사들을 거느리고 올 터인데 그때 그는 각 사람에게 그 행실대로 갚아줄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서 예수님께서 천사들을 거느리고 오실 때 반드시 그때는 각 사람들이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는 것입니다. 어, 영적인 보상을 하겠다는 것이에요. 근데 보상 우리는 그러면 상만 생각하는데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대요. 잘못한 사람은 벌을 내리시겠다는 것이죠. 자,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하여 각 사람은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몸으로 행한 모든 일에 따라 마땅한 보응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결국에는 우리가 몸으로 행한 모든 일에 따라서 마땅한 보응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우리의 생각이나 사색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몸으로 우리 몸을 뚫고 밖으로 나가서 표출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몸, 네가 몸으로 어떻게 했는가를 보고 하나님께서 판단을 받고 우리에게 보상을 보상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점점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고 성숙한 신앙으로 우리가 말하자면 오르게 된다면 반드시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여러분들이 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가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천사들을 거느리고 그분께서 오실 때 여러분들이 그 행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면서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면류관을 주시는 그런 면류관을 받는 또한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